피타고라스는 누구나 알만한 유명한 수학자이지만 그의 생애에 대해 자세히 알려져 있지 않은 신비주의 수학자입니다. 그는 자신에 대한 기록을 남기는 것을 금지하여 저서를 남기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의 제자와 다른 수학자들의 저술에 의해 많은 일화와 전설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타고라스의 생애와 다양한 업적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원전 오백팔십 년경 그리스 사모스 섬에서 상인이었던 므네사르코스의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아폴론의 대변자라는 뜻으로 아들의 이름을 피타고라스라고 지었으며 최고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여 어려서부터 음악과 그림, 운동을 배우도록 했습니다. 특히 젊었을 때는 올림픽 경기에 참가하여 판크라티온 경기에서 우승을 차지할 정도였습니다. 또한 상인이었던 아버지와 함께 여러 지역을 돌아다닌 덕분에 해외로 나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피타고라스의 첫 배움은 신비주의 철학자였던 페렉키데스로부터였는데 그의 가르침은 후에 세워질 피타고라스 학파의 주된 교리 중 하나인 윤회사상이 되었습니다. 이후 피타고라스는 밀레토스로 건너가 당대 그리스 최고의 철학자이자 수학자로 여겨졌던 탈레스에게서 논증 수학을 배웠습니다. 비판하고 검증하며 의문을 가지는 사고를 익혔으며 이러한 방식은 피타고라스가 여러 수학적 업적을 남기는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피타고라스의 세 번째 스승 아낙시만드로스는 탈레스의 제자였습니다. 그는 인간은 한때 물고기였고 다른 종의 동물로부터 인간이 되었다는 진화론을 가르쳤는데 신들의 기분에 따른 세계관이 아닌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할 수 있는 우주관을 확립했으며 피타고라스에게 철학적으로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열여덟 살이 되던 해 피타고라스는 수학을 더 배우라는 탈레스의 권유에 힘입어 당시 세계 문학 중심지였던 이집트로 유학을 떠납니다. 이집트의 디오폴리스에서 엄격한 시험을 통과하고 비밀을 지키겠다는 침묵의 서약을 한 후 그는 이집트 신비주의 그룹에 입문을 하게 되는데 피타고라스는 이들로부터 기하학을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 그 무렵 이집트를 침공한 페르시아 제국의 사람들에 의해 피타고라스는 바빌로니아로 끌려가게 되는데요. 부유한 상인이었던 아버지에 의해 풀려난 피타고라스는 메소포타미아의 발달된 문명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포로의 신분에서 벗어났음에도 배움을 얻기 위해 십이 년 동안 바빌로니아에 머물며 점성술사와 서기들로부터 천문학을 전수받게 됩니다. 이렇게 이집트 문명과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접한 피타고라스는 중앙아시아와 인도까지 다녀왔다고 전해지며 지금까지 배운 지식을 다른 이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열망이 생겼습니다. 오랜 여행 끝에 사모스 섬으로 돌아간 피타고라스는 기원전 오백삼십이 년 이탈리아 남부 크로토네라는 도시에 정착하게 됩니다.
크로토네에서 피타고라스는 학술 연구단체이자 종교적 성격을 띤 공동체 피타고라스 학파를 설립하였고 많은 젊은이들을 철학가 또는 정치가로 키웠습니다. 피타고라스와 그의 제자들은 수를 만물의 근원이라 믿었으며 계산 기술이 아닌 수 자체의 성질을 연구하는 정수론을 연구, 발전시켰습니다. 세계의 본래적 비밀과 구성요소가 수에 있다고 본 피타고라스는 일에서 십까지 모든 기수는 각기 특별한 힘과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피타고라스는 자연수의 성질 중 간단한 것, 아름다운 것, 조화가 잡힌 것이라 생각되는 것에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대표적으로 홀수, 짝수, 소수, 서로 소인수, 과잉수, 완전수, 부족수, 친화수 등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완전수란 자기 자신을 제외한 모든 약수의 합이 자기 자신과 같은 것이고, 과잉수란 자기 자신을 제외한 모든 약수의 합이 자기 자신보다 큰 수이며, 부족수란 자기 자신을 제외한 모든 약수의 합이 자기 자신보다 작은 수입니다. 또 친화수란 A가 B, 자기 자신을 제외한 모든 약수의 합이 되고 B가 A, 자기 자신을 제외한 모든 약수의 합이 되는 한 쌍의 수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피타고라스 학파는 수를 도형과도 결부시켰는데 그 개수만큼 점을 써서 배열할 때 일, 삼, 육, 십과 같이 정삼각형으로 배열할 수 있는 수들을 삼각수, 일, 사, 구, 십육과 같이 정사각형으로 배열할 수 있는 수들을 사각수라고 불렀습니다. 마찬가지로 오각수, 육각수 등을 다루는데 이와 같은 형상수의 연구는 후대의 정수론 연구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피타고라스의 이름을 따서 붙인 피타고라스의 정리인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제곱이 두 직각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는 사실 피타고라스가 최초로 발견한 것은 아닙니다. 피타고라스가 발견하기 전에 이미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는 삼 대 사 대 오, 오 대 십이 대 십삼처럼 직각삼각형을 이루는 비를 이미 알고 있었지만 피타고라스가 이런 사실을 처음 증명해 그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피타고라스 시대 이후로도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대한 수많은 증명들이 나왔으며 이십 세기 초까지 밝혀진 증명만도 무려 삼백육십여 가지가 됩니다. 바로 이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 무리수가 발견되었습니다. 수로 모든 세상을 다 표현할 수 있다고 믿은 피타고라스 학파에서는 정수와 분수만으로 모든 것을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그런데 피타고라스의 제자인 히파소스가 두 변이 일 센티미터라면 빗변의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대로라면 빗변은 루트 이가 되어 정수로는 이를 설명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수가 바로 무리수이고 피타고라스는 히파소스가 발견한 것을 숨기기 위해 자신의 제자까지 죽이는 무리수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피타고라스는 무리수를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무리수를 발견하고도 끝내 비밀에 붙여야 했던 피타고라스 학파. 그들이 발견한 것은 단순한 수가 아니라 그들의 믿음과 신앙, 그리고 세상을 흔들어 놓을 수 있는 무한한 숫자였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학파를 지키기 위해 제자마저 죽인 피타고라스였지만 수에 대한 그의 사랑만큼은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피타고라스의 정리 외 황금비, 피타고라스 음계 등 피타고라스가 발견한 다양한 업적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앞으로도 더 재밌는 수학자 이야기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